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씨피시스템입니다. 차트가 정말 흥미롭습니다. 최근 이 상한가에 근접하는 강력한 시세 분출을 보여주면서 이 투자자분들의 시선이 쏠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단기적인 불꽃놀이가 아니고 조선업 슈퍼사이클, 독자 기술, 세력 매집, 그리고 중장기 성장성까지 이 씨피시스템은 오를 수밖에 없는 현재 구조라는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전고점 돌파는 시간 문제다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가 올라갈수록 주주분들 계좌 금액도 올라갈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팩트만 찝어드릴 테니 오 분만 집중해주세요. 네, 차트 보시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천오백육십 원, 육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이 정도 금액을 찍었고요. 지난 오월 최저점 천이백십 원에서 출발해 현재 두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 보라색 오일선과 노란색 이십일선이 강하게 정배를 유지하고 있고, 녹색인 육십일선과 이 회색인 백이십일선까지 위로 끌어올리는 전형적인 추세 전환의 패턴입니다. 특히 이 거래량 보시면은 오늘 하루에만 삼천칠백만 주, 거래 대금 또한 천억 원 이상 터졌는데요. 이거는 이 단순한 개인 매매로는 만들 수 있는 그림이 아닙니다. 세력이 본격적으로 이 들어왔다는 강력한 신호고요. 네, 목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일 차적으로 삼천 원 보고 있고요. 현재 거래량 삼천칠백만 주 이상, 거래대금도 일천억 원을 넘겼습니다. 이전 급등 시 약 거래대금이 일 점 오 배고요. 이건 단순한 반짝 수급이 아니라 확실하게 세력의 패턴입니다. 또한 이 이천사백 원대가 강력한 지지선인데 이 조정 시에도 매물대가 두텁게 받쳐주고 있고요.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단기 이격을 만들며 상방을 압력하고 있습니다. 이 단기 목표가 삼천 원은 기술적으로 이전 단기 고점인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 원대 매물벽을 테스트하는 구간이고요. 또한 이 조선업계의 대형 수주 또한 핵심입니다. 국내 굴지의 조선사와 피씨티씨, 예, 대형 자동차 운반선 여섯 척에 들어가는 이 선박용 특수 케이블 체인 공급을 따냈습니다. 이 부품은 단순히 쇠사슬이 아니라 선박 엘리베이터 장치에 들어가는 초정밀 제품이고요. 기술력 없이는 납품 자체가 불가능한 제품입니다. 조선 슈퍼사이클과 한미 해양안보 협력 프로젝트 마스가까지 연결되면서 단기 모멘텀 또한 강력하고요. 따라서 단기 목표가 삼천 원은 충분히 돌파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삼천 원 돌파보다 이 돌파 직전에 매수 매도 타점이겠죠. 여기서 늦게 따라붙으면 수익보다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네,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문자 주신 분들께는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중기가로는 사천 원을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씨피시스템 주봉인데요. 주봉상으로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 삼천팔백 원 구간이 보입니다. 지금 현재 이 거래대금 폭발은 과거 이천이십삼 년 삼천팔백 원 구간을 향한 재도전의 신호고요. 이 단기 이평선들 또한 위로 꺾이면서 이 녹십, 녹색인 육십일선과 수렴 중에 있습니다. 이 중기 상승 전환의 전형적인 패턴이고요. 최근 이 저점 천이백십 원에서 이 고점까지 상승 후 되돌림 지점이 약 이천백 원인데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재반등 성공 시 피보나치 되돌림 이론상 재상승 탄력 또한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기 사천 원은 단순 호재가 아니라 기술적으로도 이 과거 고점 돌파 구간인데요. 또한 이 산업용 케이블 보호 솔루션 독자 기술이 있습니다. 케이블 체인, flexible tube, 커넥터, 로보웨이, 커넥터까지 전 제품 국산화를 완료했으며 이게 대체 어디에 쓰일까요? 네, 반도체 장비, 로봇, 자동차, 국방 모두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대체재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기술 독점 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이런 구조라면은 중기 목표가로는 사천 원까지도 충분히 열어둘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씨피시스템 월봉 차트인데요. 이 월봉 차트 보시면은 이십사 년 사월 이 최고가 오천백 원 부근이 핵심 저항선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고점 이후 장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매물 소화 완료했고요. 지금의 거래대금 수준은 과거 고점 형성기보다 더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장기 상승 일 파동의 초입으로 볼 수 있고 전고점인 오천백 원 또한 회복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한 반도체 로봇 국방 분야에 진출하면서 단순 조선 기자재 업체가 아니라 종합 산업 솔루션 기업으로 탈바꿈하고 있고요. 기술력 기반으로 해외 진출까지 가능성이 열려있죠. 장기적으로는 이 과거 고점을 넘어 오천 원 이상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요즘 타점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은데요. 더 이상 세력의 흔들림에 속지 마세요. 저점에서 매수 후 고점에서 매도, 이게 진짜 팩트입니다. 어릴 적 선생님께 배웠듯 주식도 제대로 배워야 되고요. 문자로 타점 받으신 분들 오늘도 고점에서 함께 매도하고 웃으셨죠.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벌써 이 차 목표가 문의 주고 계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내일부터 함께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매수는 싸게, 매도는 비싸게, 이 원칙만 지키면 누구나 수익 가능합니다. 본업은 그대로 열심히 하시고 매수 매도 타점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십 퍼센트의 수익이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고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씨피시스템 지금 바로 선 대응하시고요. 구독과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 실망 대신 기대 이상의 수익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믿고 따라오신 만큼 결과로 증명해드릴 거고요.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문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가 올라갈수록 여러분들 손목에 있는 시계가 바뀌고 자동차가 바뀔 것이며 거주하는 집이 바뀔 수 있다는 것 제가 현실로 이뤄드리겠습니다. 네, 수급 보시겠습니다. 현재 거래량 약 삼천팔백만 주, 거래대금 천억 원을 넘었습니다. 이 씨피, 씨피시스템 평소 거래대금이 아, 오십억에서 백억 원 수준으로 감안하면은 열 배 이상 폭증한 건데요. 이 정도 거래대금은 이 세력 개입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즉 단순히 하루 튀고 끝난 게 아니라 이 추세 상승 초입일 가능성이고요. 내일 장 상황도 궁금하시겠네요. 단기적으로는 이 오늘 고점인 이천팔백육십 원을 돌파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자리를 강하게 넘어선다면은 삼천 원 구간까지는 빠르게 열릴 수 있고요. 반대로 조정을 받더라도 이천사백 원 지지선이 견고하게 버텨주기 때문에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어 보이겠습니다. 또한 심리적으로도 지금 현재 구간은 막차라는 불안감과 아직 초입이다라는 기대감이 공존하는 자리입니다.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사실 거의 없는 상태고 신규 진입자들의 매수세가 더 강력하게 붙고 있고요. 즉 심리적, 심리적 저항선이 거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돌파 시 위로 열려있는 구간이 훨씬 더 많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이 씨피시스템은 단기적으로는 조선업 대형 수주, 중기적으로는 산업용 케이블 독자 기술, 장기적으로는 반도체, 로봇, 국방 확장까지 확실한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술적 분석상 저항선 돌파 구간에 진입했고 이 거래대금과 수급은 세력 매집의 전형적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기 목표가를 삼천 원, 중기 목표가를 사천 원, 장기 목표가를 오천 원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오늘 같은 거래대금과 수급이 유지된다면 전고점 돌파는 꿈이 아니고 당장 내일로 다가올 수 있는 현실입니다. 씨피시스템 주주분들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문자 남기셔서 저점 매수 후 최고점에서 매도 타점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더 질 좋고 여러분들에게 도움 될 만한 영상 갖고 돌아올 것 약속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